자, 너무 잘 준비가 되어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여러분들 좀 반드시 많은 학생이 좀 들어서 참여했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제가 열심히 홍보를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로 어, 일단 매주 주간지 최우수 문항 시리즈라고 해서 한 사십 문제 정도의 선택 과목까지 합하면 한 오십 문항 이상의 엔제가 나갑니다. 알겠죠? 이거는 철저하게 십이 번부터 한 십사 번 정도 수준의 문제들을 탄탄하게 맞추는 걸 목표로 하고요. 자, 맨 뒤에 어려운 문제가 한두 문제 정도는 있을 수 있습니다. 알겠죠? 뭐 그 정도의 고민은 일주일에 한번 해보셔도 괜찮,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 기본 엔제 컨셉에다가 맨날 새로운 문제만 풀다 보면 기존, 기존 것들에 대한 복습도 이제 까먹게 돼서 이제 그런 것들도 복습할 수 있게 잘 섞어서 드리는 최우수 문항 시리즈, 매주 적당량의 이제 공부 자료를 드리게 되고요. 자, 두 번째로 매주 에스에스지 모의고사라고 해서, <laughs> 자, 이번에 구평 대비로 일부 학생들한테는 좀 나눠드렸는데 정말로 잘 만들어진, 평가원처럼 잘 만들어진 모의고사를 제가 나눠드릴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풀세트 모의고사고, 어, 저기 공통 과목, 선택 과목 전부 다 들어있는 모의고사, 삼십 문항짜리 모의고사니까, 어, 평가원 똑같은 퀄리티 되게 좋은 문제들이거든요. 되게 깔끔하게 사설처럼 지저분하지 않고 깔끔하게 딱딱 떨어지는 문제들로, 어, 최근 경향에 맞춰서 잘 실어놔서 여러분들 풀어보시면 진짜 수능과 똑같은 느낌 받을 수가 있고, 수능에 대비한 완벽한 연습이 될 수 있고, 또 너무 좋은 문제들로 잘 만들어서 자, 한 저게 그 수능까지 한 팔 회분 정도의 모의고사를 보게 되면, 어, 그 팔 회까지의 쭉 주로 다양한 문항들을 겪어보면 주로 나 출제되는 유형들, 도형 뭐 이런 것도 연습도 되고, 어, 자주 푸는 문제, 자주 출제되는 문제들, 주로 비슷한 아이디어들 이런 것들 주로 많이 적중이 돼서 그래도 수능 성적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는 자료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매주 타임 어택이라고 해서 이십사 문항짜리 모의고사를 또 추가로 드립니다. 저거는 뭐냐면 오공이사랑은 좀 색깔이 다른 게, 오공이사는 이 점짜리 뭐 이렇게 순서대로 배치인데, 얘는 이제 철저하게 삼 점, 사 점 이후로 꼭 생각의 거리가 있는 아이들 위주로 스물네 문항을 빠르게 푸는 연습을 합니다. 물론 킬러는 없어요. 자, 그래서, 어, 탄탄하게 칠십육 점을 확보하는 연습을 하는 그런 자료다. 그리고 얘도 확통 미적 기하까지 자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이거는 당연히 중하위권한테는 당연히 꼭 풀어야 되는 가장 핵심적인 알짜 자료가 될 거고, 상위권 학생들도 맨날 어려운 문제만 풀다 보면은 자꾸 생각이 좀 요상한 방향으로 꽂힐 수 있거든요. 자, 그런 것들을 방지해주고 탄탄하게 실수 없이 감각을 다 잘 다질 수 있게 해주는 문제들이니까 이것도 매주 나가니까 푸시면 좋고. 자, 그 다음에 최, 최우수 문항 주간지가 육 주차인데 그거 끝나면 이제 파이널 교재로 고득점을 결정하는 엔제, 제가 줄여서 고결이라고 부르는데 이 고결 자료도 나가요. 자, 이 고결은 음, 구평 이후에 이제 새로 만들어지는 정말 따끈따끈한 정말 좋은 문제들, 그 좋은 문제들로 파이널 때 모아서 알차게 만드는데 그걸 어떻게 만들 거냐? 어, 수, 그, 수능에 반드시 출제될 주요 주제들을, 주제들을 모읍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수로그 함수에 대해서 한 열 문제를 넣는다고 치면은 지수로그 함수의 어, 계산, 꼭 필요한 내용 계산, 아니면 뭐 거기서 또 그래프에서 보조선을 긋는 문제, 평행 이동에 대한 문제, 이런 것도 꼭 주, 주, 꼭 겪어야 될 내용들을 한 번씩 다 다져볼 수 있게 그 문제들을 절묘하게 배치해서 그 문제들을 한번 쭉 풀면서 그 새로운 엔제를 풀면서 주요 개념들이 다 정리될 수 있게, 알겠죠? 파지 파이널 교재로 어, 되게 좋은 문제들을 모아놓은 자료들 나갈 거고요. 자, 그 다음에 <laughs> 여러분들 제가 모든 수업은 전부 촬영해서 제공할 거고 다시 볼 수 있게 해드릴 거고, 중하위권 학생들 수업에 집중하고 나중에 다시 공부할 수 있게 해드릴 거고, 어, 해설지, 보통 엔제들 풀다 보면 해설지가 개판인 경우가 너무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해설보다 눈에 잘 들어오는 손풀이, 제가 항상 수업한 대로, 항상 제가 접근하라고 알려준 방향대로 어, 푼, 풀어, 풀어져 있는 손풀이 참고하면서 공부할 수 있게 제공해 드릴 거고, 어, 학생들마다 뭐 수준별로 너무 잘하, 잘하면 추가로 뭐 잘 나눠줄 게 있고, 어, 추가로 뭐가, 뭐뭐가 약하다 하면 그 자료들 나눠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존 특강에도 제가 좋은 자료들이 많이 나갔었거든요. 사점유형 마스터 일 권, 이 권의 어, 주요 유형들 자주 수능에 자주 출제되는 한 열일곱 개 정도의 주제들을 여기는 뭐 킬러까지 포함해서 많이 연습을 시켰고, 수원수투의 학원 콘텐츠 핵심 유형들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나갔었는데, 어, 학생들 필요하면 전부 다 제공해 드릴 테니까, 필요하면 뽑아 드릴 테니까 와서 여러분들 공부만 하시면 되고요. 어, 추가로 이제 A반 같은 경우에는 수요일에 미적분 따로 분반을 해서 미적분에 대한 공부를 따로 추가로 시킬 거거든요. 그래서 미적분 사점 유형 마스터 지금 거의 한 삼분의 이 정도 나갔는데 후반부 적분에 대한 진도 남아있고, 여러분들 적분 약한 거 알아요. 지금 와서 들으시고, 어, 그 다음에 어, 또 뒷부분에 아, 그 이거 다 나가고 나면 책으로 엮어서 드릴 거거든요. 여기서 어, 새로운 사점 유형 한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정도 수준의 문제들 주로 모여져 있고, 기출에 대한 킬러, 아, 살짝 킬러 한두 개씩 실려져 있는 그런 사점 유형 마스터니까 꼭 풀어서 맞춰주시면 연습하시면 도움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미적분 테스트 매주 팔 문항 테스트짜리 하나씩 제공돼서 미적분 실력 점검할 수 있게 해드릴 거고, 뭐 도형 이런 것들 꾸준히 겪어볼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지금 미적분 위클리 삼십 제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그 주요 기출문제들 다시 복습할 수 있게 어, 나눠드리는데 이것도 다, 다 맞출 줄 알았는데, 알았는데 다시금 틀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저 꼭 평가원에서 주로 출제되는 유형이 계속, 계속 반복해서 출제되고 있으니까 어, 그 내용도 탄탄하게 반복해서 여러분들 전, 전체적으로 요즘에 올해 고삼이나 재수생이나 미적분 약하거든요. 자, 그것들을 탄탄하게 잡아낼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요.
자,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 그 시기별로 뭐 추가로 뭐 이비에스 압축 자료라든지 추가로 몇 가지 자료들을 더 나갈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 그 상황에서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그때그때 만들어서 다 제공해 드리고, 아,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최고의 결과를 낼 수 있게, 그죠? 제가 어, 다년간, 다년간 이 학원이나 뭐 하이프 학원이나 이쪽에서 항상 좀 되게 잘해왔던 편이거든요. 파이널 특강 때도 잘 되었던 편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가장 항상 가장 많았었는데 그 학생들을 위해서 고민하고 잘 정리해왔던 그 좋은 자료들 이번에도 여러분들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마지막을 함께 하려고 하니까 어, 제 수업에 꼭 참여를 해 주시고, 뭐 얘뿐만이 아니라 제가 수업하고 있는 정규 수업에 하는 주요 주제나 공통과목 모의고사 아니면 준킬러 이런 것들도 너무너무 좋은 콘텐츠들이니까 어, 제가 나눠주는 것들 열심히 공부하셔서 함께 공부하셔서 반드시 수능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